안녕하세요. 한국금협회 골드맨 유동수입니다. 자, 지금부터 10월부터 연말까지 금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9월의 경제지표가 다소 부진하게 나왔던 것이 현재 금 가격이 1500선을 유지하는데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유럽 쪽의 영국에서 브렉시트가 불안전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서 1500선 유지에 또 한층 도움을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이슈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경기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미국의 연방준비위원회 FOMC에서 추가적으로 금리를 발표할 것이라는 분석이 강하게 대두되면서 현재는 단기적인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다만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 달러 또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 1500선에서 크게 더 벗어나지 않는 수준까지 유지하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결국 미국 달러의 강세나 증시의 강세는 금가격이 하락하는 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인도 디왈리 축제를 보겠습니다. 보통 10월에서 11월경에 디왈리 축제가 열리는데 이 시기에는 문화적으로는 금과 은을 선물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 수요량이 다소 적었던 것이 금가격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친디아로 불리는 인도와 중국 쪽에서의 수요량이 다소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IS 지도자 알 바그다디의 사망으로 인해서 중동발 테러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건들은 안전자산 선호를 증가시켜 금가격의 상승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불안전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안전자산의 선호도가 높아졌다는 얘기죠. 현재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은 다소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금거래의 약세 요인으로 볼 수 있죠. 무역전쟁이 일어나면 굉장히 경기가 불안해지기 때문에 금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 무역전쟁이 끝나고 다소 진정 국면으로 간다면 위험자산의 선호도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금이라는 안전자산의 수요가 다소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시장을 살펴보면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520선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말까지 상황을 보면 지난 1년간 금가격이 꾸준히 상승해왔습니다.
12월 들어서 연말 들어서 이러한 상승으로 인해서 저가 매입하였던 금 수요자들이 연말 들어서 금 가격이 강하기 때문에 차익 실현, 이익 실현을 위해서 매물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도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매도가 들어오면 금 가격이 다소 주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연말 들어서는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기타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달러 인덱스, 미국 달러가 강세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재는 미국 달러의 강세는 골드의 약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유가를 살펴보면 한때 60불 가까이 상승했던 유가가 중동 지역의 불안정성이 다소 해결이 되면서 유가가 소폭 하락했지만 여전히 중동 지역이 지정학적 불안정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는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유가의 상승은 결국은 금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죠. 금의 호재입니다. 또한 경기 지표로 볼 수 있는 전기동 가격을 보면 역시 소폭 상승했습니다. 증시와 맞물려서 전기동이 상승했습니다. 역시 상품 가격인 전기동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금 가격의 호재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친디아의 실물 수요 측면에서 보면 수요량이 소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수요가 준다는 얘기, 결국 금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차트 분석상으로 보면 현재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1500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차트 분석상 매우 유의미한 그러한 움직임입니다. 현재 골든 크로스로까지 가기 위해서는 단기 골든 크로스까지 가기에는 달러 1540불 선까지 돌파해야 되는데 이러한 돌파까지 가기에는 다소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자, 종합해 보겠습니다. 11월에는 다소 강보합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12월 들어서 연말에 차익 매물 수요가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연말에는 다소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정은 특별한 뉴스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현재 시점에서 예상되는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금 소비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11월보다는 연말에 금을 구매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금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